지금부터 사단법인 언론인권센터가 주관하는 제18회 언론인권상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변화 시대, 또 코로나19 때문에 그 변화가 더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18회 시상식을 하게 돼서 뜻깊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MBC 인권사회팀이 보도하는 소수 의견은 지속적으로 우리 사회 약자의 문제를 제기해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MBC 인권사회팀 이유경이라고 합니다. 이번 상을 이제 저랑 홍익표 기자 그리고 윤상훈, 남유정 기자가 이제 수상하게 됐는데, 이게 저희한테 의미가 있는 게 저희 4명이 모두 동기여서요. 동기들끼리 처음 같이 만든 상이어서 더 그 의미가 깊습니다. 이 보도를 만드는 과정에서 저희들끼리 늘 고민이 많았던 게, 방송 뉴스를 보면은 늘 장애 관련 보도는 그 사람의 장애를 최대한 왜 힘든지 어떻게 불쌍한 사람인지를 좀 묘사하고 그로 인해서 분노를 이끌어내거나 아니면 연민을 끌어내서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1분 30초 혹은 2분이라는 제약 속에서 어떻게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공감하게 만들 것인가, 이런 구성으로 만들어지는데, 저희가 만든 보도는 기본적으로 최소 3분에서 5분 정도, 기본 방송보다는 조금 더 긴 시간을 두고 비장애인도 장애를 잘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도 보도를 통해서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도록, 조금 더 쉽게 접할 수 있고 공감할 수 있도록 그런 좀 더 많은 시간을 투여했고, 이걸 어떻게 방송이라는 매체를 이용해서 더 쉽게 만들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동기들끼리 서로 많은 도움을 줬고 고민을 했고, 근데 그러한 결과물이 이렇게 좋은 평가를 받게 된 것 같아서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뜻깊은 상을 같이 잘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주 지역 병원의 중환자실 부족 실태와 중환자실 부족의 구조적 원인, 그리고 제주 지역의 네, 그럼 이번에도 수상자 소개 저희 보고 또 소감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제주 KBS 강인희라고 합니다. 저희가 원래 10분짜리인데요. 비행기 시간 때문에 중간에 멈췄습니다. <laughs> 빨리 가봐야 돼서. 일단 아까 이 10분짜리는 저희 9시 뉴스에도 이게 사실 2분, 3분으로 리포트가 나가는데 되게 새로운 시도로 틀어보자 해서 제주 9시 뉴스에도 아까 이 길이 정도로 그대로 방송됐던, 취재를 처음 시작하게 된 게 2017년도에 지인 취재원으로부터 아버지가 중환자실 자리가 없어서 기다리다가 돌아가셨다는 말을 들었는데, 아, 이게 현실에서 있을 수 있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취재를 너무 하고 싶었는데 이 데일리에 치이고 인력 여건상 안 돼서 자료만 일단 갖고 있다가 언젠가는 취재하리라 했는데 지난해에 제주 KBS의 그 탐사 기획팀이 생겼습니다. 그때 숙원 사업을 <laughs> 진행해야겠다라는 생각에 저희 조세준 촬영기자 선배, 그다음 문준영 기자랑 같이 이제 취재를 시작했는데요. 처음에 저희가 이렇게 취재하면서 알게 된 거는 중환자실을 운영하면 베드를 늘리기 위해서는 장비에 따른 비용이 더 들고 또 인력이 없어서 이런 좀 원론적인 얘기로 시작을 했는데, 현장에 가보니까 아까 여기서도 나왔듯이 고령화에 따른 중환자실 부족, 무연고자가 많아지면서 병실로 가지 못하는, 또 간병비가 부담이 돼서 입원실로 빨리 내려가지 못하는 이 사회적인 문제가 다 복합적으로 결합된 문제더라고요. 중환자실 부족 문제가. 그래서 이거는 단순히 병원만 대안을 내놓으라고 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를 제가 현장에서 너무 절실히 느껴서 이 보도가 끝난 후에도 도의회, 제주도, 병원 원장님들까지 스튜디오에 출연을 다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같이 지역사회가 함께 대안을 끌어내는데 좀 성공했다는 점에서 더 좀 보람이 느껴졌고, 제주도에서도 마침 이 보도랑 맞물려서 제주 지역 응급의료 실태 개선을 위한 용역 연구, 제주 지역 간호 인력을 더 확충하기 위한 연구를 하고 있어요. 대안을 이끄는데도 일조를 하지 않았나라는 나름 뿌듯한 생각이 들고, 어쨌든 중환자실 문제는 우리 아이의 문제, 또 우리 부모의 문제, 우리의 문제인데 너무 현실을 몰랐다. 진짜 생사를 가르는 도민들 하루하루 진짜 어떻게 자기네 가족이, 어머니가 아버지가 또 우리 아이가 지금 죽을 똥말똥한 상황인데 우리는 취재 현장을 몰라도 너무 몰랐다라는 생각에 반성도 많이 했고, 또 이 취재를 하면서 거의 모자이크 처리, 음성 변조를 하지 않았어요. 그만큼 이 출연에 협조해 주신 분들도 너무 절실했다라는 거를 한 번 더 느껴서 이 의료진들, 취재에 협조해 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감사하고 영광을 저희 시청자 여러분과 또 같이 도움 주신 의료진들과 환자분들, 보호자분들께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한겨레신문 노인요양보고서는 우리 사회가 고령사회로 진입하면서 도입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두 개죠? <laughs>
<laughs> 예, 그 영상 보고
이 기획은 사실 제가 8개월가량을 들여서 준비했던 굉장히 장기 프로젝트고, 저희 팀 4명이 각각 역할을 나눠서 이 대한민국 요양 보고서를 거의 한 권 분량 페이지 정도로 작성을 기사를 내보내게 됐는데, 사실 처음에 저는 이걸 접했을 때 그냥 장기 기획 프로젝트구나, 이걸 잘 해내야겠다, 이런 약간 이걸 일로서 접근을 했던 것 같아요. 잘 끝내야지 이런 마음이 앞섰는데, 이 막상 요양보호사 학원을 다니면서부터 마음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40대, 50대 중년 여성들과 함께 매일 밥, 점심을 해먹고 그들과 하루 종일 지내면서 어떤 마음으로 이 일을 시작하셨는지, 더 이상 나는 을이 되고 싶지 않아서 이 일을 하게 됐다. 이렇게 한 모습들을 보면서 이건 정말 단순히 일이 아니라 내 일의 문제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고요. 근데 실제로 현장에 들어갔지만 그분들이 예전에 일했던 마트나 일용직 현장과 크게 다르지 않았고요. 자격증을 땄음에도 계속 을을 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매일 어르신들하고 같이 부대끼고 호흡하고 하면서 저도 모르게 이 일이 제가 기자라는 걸 잊어버릴 만큼 이 일에 푹 빠져서 정말 했던 것 같고요. 그만뒀을 땐 정말 아쉬울 정도로 정이 많이 들어서 정말 이 기획은 기자로서도 또 인생에서도 저한테 정말 기억에 오래 남을 그런 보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기획을 처음에 시작했을 때 저는 제가 이런 장기 기획 경험이 많이 없는 연차가 많지가 않아서 굉장히 헤맸었는데, 여기 이제 출산 임박해서 못 온 홍춘아 선배께서 기사를 많이 다듬어 주셨고, 또 제가 작년에 시상식 때 사실 정한봉 선배를 축하해주러 이 자리에 왔었거든요. 그때는 이제 축하해주러 왔었는데, 또 정한봉 선배가 저희 요양기관이 얼마나 우리 세금이 노인들에게 쓰여지는 게 아니라 부정한 수급으로 새고 있는지를 낱낱이 좀 밝혀주셨고, 제가 처음에는 재가요양보호사를 취업하려고 했는데 제 며느리들이 젊은 요양보호사 부담스러워서 <laughs> 취업이 잘 안 돼 사실은 요양원에 들어가게 됐던 것 같거든요. 하지만 사실 대부분의 서비스가 재가요양 서비스고 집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상당 부분 성추행이나 성폭행 그리고 임금 체불 같은 문제들이 재가요양보호사들이 더 심각하거든요. 그걸 저희가 대신에 제가 하지 못해서 전국에 있는 재가요양보호사들 다 만나서 인터뷰를 했고요. 그래서 요양보호사들이 어르신들 보는 게 아니라 콩밭을 메고 이런 정말 끔찍한 어떤 사례들을 직접 발굴할 수 있었고, 그분들을 최초로 장기요양보험제도 10년 만에 설문조사를 해서 10명 중 3명이 성추행을 겪었고, 정말 이런 끔찍한 부당 노동을 요구받아도 말하지 못하는 이런 실태를 저희가 설문조사로 또 보여드리기도 했습니다. 사실 제가 이 기획을 사회부에서 해서 좀 후속도 좀 하고 싶고, 제보가 사실 지금도 들어올 정도로 이 문제는 사실 저는 되게 심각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많이 다루지를 못했었거든요, 후속으로. 사실 그래서 제가 한 달 전에 보건복지부 출입기자로 와서 이걸 야심차게 후속을 해보려고 했으나 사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너무나 좀 정신이 없는 상황이라 이 부분을 잘 못 보고 있긴 하지만 사실 지금도 요양기관에서 계속 요양보호사 노인들이 감염될 정도로 저는 우리나라에서 정말 약한 고리라고 생각하고 이 부분을 계속 관심을 갖고 계속 추적 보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을 주신 거는 저희가 잘했다기보다는 그만큼 이 문제를 많은 분들이 자기 문제라고 생각하셔서 공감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너무 큰 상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한 바퀴 오른쪽부터 보나요? 오른쪽부터?
여기서부터 쭉 보시면 돼요.
가운데.
조심히 가십시오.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니에요. 안녕히 가세요.
네.